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행복하게 공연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경품 이벤트 진행하도록 할게요. 복자가 먼저 뽑아볼까요?
네, 복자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 오! 이름이 세 글자신 분을 제가 뽑았습니다.
아, 귀한데요.
와. <laughs> 2열 10번에 계신 신 성함은 비밀.
2열 10번?
<laughs> 축하드립니다.
2열 10번, 2열 10번, 네, 예.
2열 10번 맞으세요?
아, 예.
선물 먼저 소개할까요?
선물은 정말 좋은 선크림 PH 드롭에서 나온 everyday 선크림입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엔
네, 우리 잘생긴 진혁이 형아가 뽑아볼까요?
아, 예.
잘생긴 준혁 오빠가 <laughs> 두구두구.
2열에 13번 고객님.
오!
아, 고객님이 아니라 그
<laughs>
2열 13번.
아니 그 관객분, 예.
네, 축하드립니다.
13번.
다
아, 네.
아, 예.
앉아 계시면 저희가 선물 드릴게요.
네, 앉아 계시면 가져다 드릴게요.
이게요, 그 대학로 최고의 뮤지컬 인사이드미 초대권 드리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또 봐요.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이제 배우와 함께하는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저희랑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스태프분의 안내에 따라서 잠시 앉아 계셨다가 저희랑 사진 찍고 돌아가시면 되고요. 너희 같은 것들과 사진 찍고 싶지 않다, 너흰 최악이었다, 다신 보지 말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앉아 계셨다가 사진 찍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많이 찍어주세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그리고 기다리시는 동안 QR코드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저희한테 리뷰 남겨주시면 저희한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NS에 사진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까요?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대학로 최고의 뮤지컬 인사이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